분이든지, 아니면 내가 입으로는 믿는다고 하지만 진짜 내가 믿지 않아서, 진짜 영접하지 않아서 내 안에 기쁨이 없든지라는 겁니다. 죄송합니다. 오늘 말을 좀 세게 해서. 근데 여러분이 좋은 설교를 자꾸 듣다 보면 사람이 둔해져요. 그래서 좀 이것들이 이러면서 좀 센 말을 좀 해야 돼요. 여러분이 예수를 믿으십니까? 저는 제가 분명히 믿기는 그 예수님은 거짓말쟁이가 아닙니다. 여러분이 예수를 믿는다면, 복음을 가졌다면 속에서 끓어오르는 기쁨이 있어야 되는 것이고, 여러분이 복음을 증거하는 그곳에 또한 기쁨이 퍼져가는 것이에요. 보세요. 하늘에는 영광, 땅에는 평화, 또 사랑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는 큰 기쁨이 있다고 말했어요. 우리 그 기쁨과 그 평화와 그 감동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옆 사람을 봐주시고 고백하세요. 예수 믿으면 기뻐집니다. 오늘 한 가지 성경에 보면 우리가 조금 우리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하나 나옵니다. 다음 주까지 연결이 될 것 같은데, 거기에 보니까 빌립이라는 그 마술사가 나오는데, 마술사가 사람들로부터 존경을 받습니다. 근데 빌립 시몬이라는 마술사가 빌립에 와서 복음을 증거하고 하나님의 나라, 그가 복음을 증거한 것은 다른 것이 아니었어요. 거기가 그가 복음을 증거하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 십이 절에 보시면 빌립이 하나님의 나라와 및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관하여 전도함을 저희가 믿고 남녀가 다 세례를 받으니라고 되어 있어요. 그들이 마술사를 따라다니다가 진짜 믿음, 진짜 능력을 본 후에는 진짜 능력을 따라갔다는 것이죠. 세상에는요, 가짜들이 너무 많습니다. 이 가짜들이 판치는 세상 속에서 여러분이 진짜 믿음을 가진 진짜 성도가 되면 사람들이 여러분을 따라오게끔 되어 있어요. 진짜와 가짜는 보통 때는 구분이 안 됩니다. 언제 구분된다고 말씀드렸죠? 비가 올 때 구분된다고 말씀드렸어요. 오늘 비가 오다 오는 거 보니까 어떤 여자 집사님들이 가방을 일고 뛰어오는 거, 그거 진짜고, 일고 오면 다 가짜더라고요. 똑같이 보이는데 다 가짜예요. 비가 오는 날 알 수 있는 그 믿음, 여러분이 복음을 증거하면 알 수 있는 그 믿음, 환난과 고통 속에서 드러나는 그 믿음, 그 믿음이 있을 때 기쁨이 넘쳐나고 사람들이 여러분을 따라오게 돼 있어요. 이 마술사를 따라갔던 많은 사람들이 이제 빌립을 따라오는 것은요, 그들이 진짜에 목말라 하기 때문에 그래요. 제가 가만 보니까 지금 이, 세대, 이 시대는 진짜 복음에 목마른 시대예요. 뛰어난 가르침은 많습니다. 뛰어난 교회도 많습니다. 실력 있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그러나 진짜 복음, 이 원초적인 복음, 이 정말 원시적인 복음, 이 참복음, 이것에 너무나 너무나 우리가 목말라 있어요. 아마 그래서 순복음교회가 크게 떴던 것 같아요. 근데 순복음교회도 요새 많이 이렇게 돼갖고, 그런데 이건 나가지 않고 그냥 모습만 한 겁니다. 그런데 우리도 이제는 장로교라도 진짜 복음 필요하고, 감리교라도 진짜 복음 필요하고, 침례교도 진짜 복음이 필요해요. 여러분, 복음은 하나님의 나라에 관한 것이에요. 우리가 지금 주기도문을 공부할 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시오며 선포했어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 병자가 병이 낫고 귀신이 쫓겨나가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우리 속에 기쁨이 생긴다는 말입니다. 오늘 그 믿음, 그 바른 복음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성경을 보다 보면 그들이 빌립을 따라서 세례를 받습니다. 근데 우리 뒤에 있는 곳을 보면 사도들이 와서 안수할 때 성령이 임해요. 세례는 받았는데 성령은 따로 임합니다. 그렇다면 세례 받는다는 것은 뭐고 성령은 뭡니까? 아니, 성령 받는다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이거 성령 받는다는 말은요, 이 복음서적인 의미와 사도행전적인 의미가 다릅니다. 복음서적인 의미는 우리 안에 있는 성령이 아닌 것은 누구도 예수를 주라 시인할 수 없다고. 우리 그것이 복음서적인 의미예요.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할 때 주님이 너를 그것을 알게 한 것은 하나님이라고 말했어요. 그리고 내 안에 있는 그 영이 나로 그것을 고백하게 하는 것이 복음서적인 세례, 복음서적인 성령의 임함이고, 사도행전적인 성령의 임함은 세례받고 입으로 고백한 자들, 사실은요, 세례를 하다 보면 그 중에 개중에는 정말 눈물로 주님을 나, 나의 주로 고백하는 분이 있는가 하면 어쩔 수 없이 따라와서 그냥 남들이 하니까 하시는 분도 사실 있어요. 그래서 이 침례교에서는 옛날에 그 이단 중에 하나인 재세례파 애나베프티스트들이 모여서 따로 해, 다시 해야 된다라고 막 얘기했던 적도 있습니다. 근데 그런 분들은 세례는 받지만 내가 알아요. 딱 보면 저 사람 안에는 아직은 믿음이 없고 아직은 진짜가 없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 오늘 그렇게 세례받은 사람들 안에 주님이 다시 성령의 능력으로 채우셔서 성령 안에서 born again, 중생하고 거듭나는 일들이 생긴다는 겁니다. 그들이 많이 세례받고 따라다녔지만 성령의 역사가 없으니까 그것은 그냥 무늬만이었어요. 아니, 그것은 사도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성경에 보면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에 쓴 저자가 같습니다. 누가인데 누가복음에 나오는 사람들은 삼 년 동안 따라다니고 예수님을 보고 가르침 듣고 세례도 받았을 거예요. 분명히 예수님도 세례를 받으셨으니까. 그리고 갔지만 마지막에 예수님이 잡혀갈 때 다 떠납니다. 근데 사도행전에 가면 그들이 성령 세례 받고 그들이 담대함이 생겨서 나가서 죽기까지 충성하고 죽는 순간에도 기뻐함으로 죽고 까꾸로 달려 죽고 목이 잘려 죽고 기름가마에 들어가서 죽는 일들은 다 성령의 능력으로 성령의 충만한 가운데 일어나는 것이죠. 저는 여러분이 성령의 능력이, 성령의 충만함이, 성령의 세례가 다시 한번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성령에 나타나는 역사가 뭔가? 성령 세례 받으면 방언이 나옵니다. 오해는 하지 마세요. 아, 목사 또 방언 얘기하는 거네. 아니에요. 방언도 두 가지가 있습니다. 사도행전적인 방언은 알아듣는 방언, 고린도적인, 고린도서의 방언은 못 알아듣는 방언. 못 알아듣는 방언도 방언이고 알아듣는 방언도 방언입니다. 두 가지가 다 방언이에요. 이거 어느 거 하나 가짜가 없으니까 오해는 하실 필요 없고요. 그런데 우리가 방언을 내가 이상한 말을 한다고만 생각하는데 생각해 보세요. 사도행전으로 가보죠. 사도행전 일 장 이 장에 가면 그들이 성령이 임하고 불의 혀 같은 것이 임해서 말을 하기 시작하는데 사람들이 알아듣기 시작합니다. 그것을 여러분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 방언이라는 것이 그들의 입술에 임했다고 생각하지 말고 듣는 사람들의 귀에 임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내가 여기서 하나님이 우리, 예수님이 우리의 주님 되십니다 선포했을 때 이곳에 아프리카 사람, 뭐 흑인, 흑인들, 독일, 독일 사람, 뭐 저기 히스패닉 계통 모든 사람들이 다 앉아 있겠지만 내가 하는 말에 아멘 다 했다는 겁니다. 무슨 말입니까? 나는 하나의 단어를 썼는데 그 사람들의 귀가 그것을 알아들었다는 것이죠. 이것이 사도행전인 방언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내가 방언을 못하는데 무슨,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내 귀가 하나님의 성품, 선포하시는 그 말씀을 들을 수 있느냐가 중요하다는 겁니다. 방언은 항상 귀에 사실은 임해요. 그래서 방언이 일어나면 사람들이 알아듣더라. 그래서 그러면 얘기를 좀 바꿔보죠. 제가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는데 한국말로 선포했습니다. 한국분인 여러분도 듣는데 여러분 중에 못 알아듣는 분이 계세요. 들리지도 않고 예배 시간에 지루하고 졸리고, 이거 성령이 임하신 거 아닙니다. 성령님이 임하시면 우리가 선포지는 말씀마다 새로운 말씀이 되고 감동되는 말씀이 되고 결단하는 말씀이 되고 회개하는 말씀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게 성령의 세례인 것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 뭐라고 하십니까? 요한복음 십사 장에 보혜사를 말씀하실 때 내가 가면 아버지께서 또 다른 보혜사를 보내셨는데 그가 내가 한 말을 기억나게 하시리라 그랬어요. 성령님이 오시면 뭐 병 고친다 이렇게 말씀 안 하셨고, 성령님이 오시면 내가 한 말들을 기억나게 하고 생각나게 하고 감동이 되고 이해가 되고, 성령의 세례는 그런 겁니다. 저는 사랑하는 여러분들이 오늘 성령의 세례 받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하고 기억하고 그것을 능력으로 삼아서 이 땅에서 승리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